안녕. 저희 지금 아기 다리 echography 하러 가는데요. 우리 아기가 오늘 처음으로 버스에 탔답니다. 이제 아기가 과체중으로 태어나면 사십이 주에 태어났는데 사 점 오면은 과체중도 아닌데 어쨌든 사 킬로그램 이상으로 태어나면은 다리 그 골반 쪽에 초음파를 해서 문제가 없는지 봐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Gare Montparnasse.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Oui, mon lapin.
Deux sièges pour vous, en face.
J'ai installé sur celui du bas.
Voilà, on va contrôler les hanches, euh, s'ils sont bien en place, c'est important pour le bon développement.
Déplacement. Super.
저희 echography 하고 나왔는데 다리에 아무 이상 없대요. 아무 이상 없을 줄은 알고 있었는데 돈을 팔십오 유로나 썼답니다.
Ouais, bah, ce qui est le plus simple pour toi.
Chocolat blanc.
soixante-trois vingt-deux quatorze.
Et ça, mais c'est pas ce que je voulais exactement, c'était...
Mmh.
어, 옳지 잘 먹네. 뭐? 엄마 보지 말고 먹어.
<laughs> Genre, Titi il est meilleur. C'est meilleur, hein, Titi. Tu fais ça?
Oui. 제가 북한 식당에 순대가 너무 먹고 싶은데 <laughs> 순대만 먹고 싶은 거예요. 어, 차가워졌어. 근데 근처에 또 다른 중국 식당이 있어서 꿔바로우랑 만두랑 싼라펀이랑 뭐 이렇게 시켰어요.
또?
Numéro combien?
Numéro... Le un. C'est juste à droite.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아기 끼네 왔어요. 우리 아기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고개 방향이 한쪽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치우쳐 있어서 그거 교정하려고 끼네 왔어요.
Son ventre, c'est plus facile.
Parce qu'on nous a, on a dit qu'il faut faire du tummy time euh, tout de suite.
Ouais, ça il faut.
Et euh, à plat, sur le lit ou.
Il faut direct.
Euh, c'est un peu dur, ouais.
Alors non, au début c'est un peu violent à plat direct. Ouais.
Bah, il s'énerve, hein, de toute façon.
Et il va s'énerver et du coup il va pas aimer et euh, vous allez juste pas réussir du coup à, à le faire parce que à chaque fois il va pleurer.
C'était-
Ce serait tout?
Alors, je prends aussi une viennoise euh, pépite chocolat, s'il vous plaît.
기내 갔다 와서 집에서 점심 먹습니다. 아기는 이미 밥 먹고 잠들었고요. 라비올리랑 감바스 아라이오 하는데 집에 가지 남은 게 좀 있어서 넣었어요. 타디숑도 집에 들어오면서 사왔답니다. 이거 라비올리는 여러 가지 버섯 들어간 건데 제가 참 좋아하는 거랍니다.
C'est ravioli à quoi?
음, On a commandé quoi?
La housse.
Ah oui, oui.
Aujourd'hui, c'est livré.
음. 왼쪽, 오른쪽. 오늘 오른쪽 별로 안 나왔네. 아기가 요새 계속 배가 아파서 우는 것 같아서 오늘은 계속 모유만 주다가 아까 제가 잠들어서 초저녁은 분유를 먹었거든요. 그래서 유축을 지금 했습니다. 원래 열심히 안 하는데 아기 모유를 당분간은 한 달 정도는 더 먹여야 할 것 같아서 열심히 해보려고요. 너무 힘들다. <laughs> 벽에다가 스티커 붙였어요. 이번에는 총 백오십 밀리리터 좀 넘게 나왔습니다. 엄마 한번 봐요. 안녕. 누구야? 우리 밀로네. 딸꾹질해요. 바지꽃이라는 부위를 얇게 잘라달라 그랬어요. 근데 얇게 자르는 기계는 없다고 하면서 최대한 얇게 잘라서 이렇게 무슨 돈가스 납작하게 만들듯이 그렇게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이걸로 불고기 하려고요. 엉망진창 계란 후라이랑 불고기 겨우 대충 만들었어요. 쌈 싸서 먹을 겁니다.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좋아?
엄마야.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뽀삐. 이렇게 코를 골면서 자. 한 이틀 동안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울고 뭘 해도 울고 계속 울기만 해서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 잠은 안 자고 먹기는 잘 먹는데 하루 그렇게 울고 이틀째 되니까 어제는 아 이게 배가 아파서 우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유를 바꿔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오늘은 또 이렇게 멀쩡하게 괜찮아지니까 도대체 뭐가 문제였는지 알 수가 없네요. La taille comme ça, pour couverture, parce que si on met comme ça, il va tomber. 우리 집이 tellement 좁아서 이제서야 tapis d'abeille를 꺼내봤어요. 아기가 엄청 좋아하네. Il aime trop.
Bien.
응. 이거 보세요. Il regarde. 우와. 호피야. Tu regardes quoi? Où il est tombé là?
C'est moi qui lui ai mis.
C'est la pluie. 비가 내리는 거야. 하늘에서 왜 짜증나? 왜 짜증이 났지? 아가야, 우리 아까 같이 가서 장난감 샀잖아. 여기 끝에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재질이고 안에는 딸랑이 들어있어서 어, 유모차에도 이렇게 걸 수 있고 여기에 이렇게 걸어주려고 샀어요. 소리가 거슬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이거 임신했을 때 샀는데 유통기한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그래도 먹긴 먹어야 되니까 먹을 겁니다. 아티초크. 그리고 아노가 라비올리 삶아왔어요.
Ah, cette journée a été très compliquée.
음. 와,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이제 씻고 와서 잠시 쉬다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갈리아라는 분유를 쓰고 있었거든요. 이게 압타밀이랑 같은 성분이래요. 근데 아기가 배앓이를 좀 하는 것 같아서 분유를 바꿔보려고 주문을 했어요. 오늘 도착했답니다. 힙이라는 분유고요. 약국이나 슈퍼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아마존이 <laughs> 제일 싸서 아마존에서 주문했어요. 이거 먹고 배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일단 시도해보겠습니다. 지금 갈리아는 거의 마지막. <laughs> 그리고 아기 장난감 하나를 사왔는데 이거거든요. 칠리가 관심 많아. 요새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던 물건이 있었는데 나갔다가 우연히 발견해서 사서 왔어요. 아마 아기를 낳지 않았다면 평생 살 일 없었을 것 같은데 캐논 포토 프린터 셀피 씨피 천오백 제품이에요. 직원 할인받아서 싸게 샀답니다. 캐논 뭐 정품 보증서랑 어 근데 거기 직원이 여기 안에 그 인화용지가 들어있을 거라 그래서 딱히 안 샀는데 인화용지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또 아마존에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사와서 오늘 언박싱 하는 거 진짜 잘 안 하는데 <laughs> 알죠? 막 오늘 사와도 막 며칠 뒤에 언박싱하고 막 이러는데 지금 시간이 있을 때 해야지 아니면 하루하루 미루면 절대 못할 것 같아서 오늘 산 거 오늘 언박싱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짠! 나중에 인화지가 오면 그때 한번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 아기 오 킬로그램 됐어요. 오 점 영칠육 킬로그램. 요즘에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먹고요. 당분간 한 한 달 정도는 백이십 밀리리터 계속 쭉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이 이제 태어난 지 이십팔 일 됐거든요.
거의 한 달 차. 요즘에 너무 많이 울고 그래서 진짜 힘들었는데 오늘 얘기해보니까 한 달쯤 되면은 아기가 성장하느라 좀 많이 운다고 하더라고요. 배가 고파서 우는 건지 그러면은 우유를 좀 더 주던지 뭐가 불편한 건지 잘 관찰하고 얘가 안 울어야 우리도 쉬니까 우리가 잘 해야죠 뭐. 어, 너무 예뻐. 근데 이러다가 내려놓으면은 바로 깬다는 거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내려놓고 잠깐 한 몇 분 지켜보면 아, 이제 자는구나 싶어서 할 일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바로 눈 떠요. 기가 막히게 하루. 근데 진짜 빨리 안 자랐으면 좋겠는데 아기아기 한 게 너무 좋아서. 아이고 아이고 기지개 꼈어. 이렇게 하루 종일 안고 있으니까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사소한 집안일은 아우노가 다 하고 있어서 다행인데 이제 한 열흘 후면은 아우노도 일을 시작하거든요. 물론 뭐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재택근무를 하지만 그때 되면 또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궁금하네요. 아기가 이제부터 눈을 맞추고 알아보고 소리에 반응하면서 고개를 돌리기 시작했거든요. 이게 정말 너무너무 놀라워요. 근데 아기 처음 데리고 왔을 땐 우리가 있던지 말던지 뭐 허공을 보고 어, 뭔가 초점 맞춘다는 것 자체를 할 줄을 몰랐었는데 이제는 우유를 이렇게 주면은 많이 쳐다봐요. 그리고 아우노가 옆에 오면은 아빠야 이러면 아빠도 이렇게 한참 쳐다보고 사 킬로그램에 데리고 왔는데 오 킬로그램가 됐으니까 그 사이에 저희가 일 킬로그램를 키워낸 거네요. 이제는 무거워서 손목이 너무 아픈데 안아줄 수 있을 때까지 안아줘야지.
I repeat, hold your fire and stand down.
네. 오늘의 마지막 수유를 마치고 지금 열두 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잘 준비를 할 겁니다. 오늘 하루 힘들었다. 너는 괜찮았어?
Papa? Et tu me regardes.
아, 너무 힘들었어. 아기 이제 한 달 된 거 기념해서 아우노가 이렇게 엄청 맛있게 생긴 케이크를 사왔더라고요. 지금 좀 늦은 시간이긴 한데 먹어보려고요.
오셔야죠. 벌써 계시면 어떡해요. 엄마 움직여서 깼어. 아우노가 아까 커피 다 줬는데 삼십 분 동안 못 먹었어. 뭐야, 너무 예쁘잖아. 이거는 초콜릿 들어간 브리오슈예요. 음. 어제는 진짜 새벽에 여러 번 깨서 진짜 힘들었는데 원래 아기가 대강 열두 시 전후로 먹고 한 다섯 시간 정도 텀이에요. 그래서 보통 다섯, 여섯 시쯤 깨서 한번 먹고 그리고 또 자서 이 시간쯤 깨서 또 먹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새벽 수유라는 개념이 우리 집에는 없는 거예요. 새벽 수유는 막 새벽 세 시에 깨고 여섯 시에 깨고 막 이런 게 새벽 수유잖아요. 아예 없진 않지만 아무튼 한 번밖에 안 한다는 거. 처음 집에 왔을 때부터 아기가 밤에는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줄곧 그래 왔는데 어제 진짜 세 시에 한 번, 다섯 시에 한 번, 일곱 시에 한 번 이렇게 깨서 정말 미칠 뻔했는데 오늘은 다행히 열두 시쯤 먹고 그 다음 텀이 여섯 시였어요. 이게 사람들마다 말이 다 다른 게 신생아 때는 세 시간마다 한 번씩 깨워서 먹여야 된다고 하잖아요. 최대 네 시간까지. 저희 집에 오시는 조산사님은 밤에 자면 자게 냅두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저와 의견이 아주 <laughs> 잘 맞아서 밤에 자면 뭐 열 시간씩 이렇게 자는 거 아니니까 해봤자 네 시간, 다섯 시간? 그리고 자기가 배가 고파서 깨니까 어, 잘 잤네. 아무튼 이렇게만 가면 한 두 달 후에는 밤잠을 좀 잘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이미 여기 와 있었어, 젤리가. 우와, 어떻게 엄마 딱 갸또 먹으려고 하는데 깼지? 밥 다 먹고 밥 먹을 동안 잘 잤네, 우리 아기. 음, 맛있게 먹어.
C'est bon? Tu veux manger? T'es monsieur pipi ou t'es monsieur caca cette fois? Maman, elle est en train de manger tout le gâteau. Papa, il a rien du tout.
Non, il reste encore.
Ah bon?
C'est bon plaisir. Ah, il y a la place en dedans aussi. Bonjour.
Bonjour. Bonjour. Qu'est-ce que vous servir? Euh,
동네에 새로 생긴 카페에 왔습니다.
bah, c'est pas
Et après, Euh, en B D E, parce que du coup, je vais le faire, faut pas mais avant, c'est un truc Ah, le dos.
아, 우리 아기 지금 찌찌 십 분, 십 분 이렇게 먹었고. 무슨 냄새야? C'est caca, caca bébé? Attends, attends, attends. C'est toi? 오케이. 아까 카페에 가기 전에 나갔다가 이거 젖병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공기 안 들어가게 해서 배앓이 방지하는 그런 거 같거든요. 음. 어, 예예예. 음.
Poop machine.
천천히 먹어. Ça va? 아이고, 완전 잠에 취해가지고. 어야, 이거 네 냄새야? 진짜? 부피 아니고? 이렇게 냄새가 독하다고? 오늘 아침부터 황금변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소리에 맞춰서 시선 옮깁니다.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어, 그렇지, 개구리 여기 있네. 낮잠 타임. 낮잠 자야 되는데, 낮잠 자야 되는데 눈이 떠졌어. 어떡해요. 아기랑 지금 tummy time 할 겁니다. 저희는 엄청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우리 아기 tummy time.
Faut bien mettre son bras devant.
어. 자, 다리에 힘이 너무 세서 발바닥을 잡아주면은 앞으로 기어요. 어, 고개 들어보세요. 어, 그렇지. 좋아, 좋아. 자세 좋아. 어, 좋아, 좋아. Très bien. Attends, il a roté.
Il a roté?
고개 들어보세요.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고. 음.
Il se tient pas comme hier déjà.
Il fait déjà bien, il fait déjà bien, laisse-le. On fait quelques minutes.
Oh là là!
Oui, oui, oui.
Oh là là! Oh!
Oui, oui, très bien. 아, 우리 아기 힘들었어. 너무너무 잘했다요. 방구 뽕뽕뽕. 벨로. 가스 차지 마라. 어, 가스 차지 마라.
포토 프린터 인화지가 도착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품을 고를 때 가장 우선으로 본 것은 사진의 퀄리티와 보존기간이었어요. 이런 종류의 인화지는 보존력이 좀 약해서 몇 년이 지나면 사진이 흐릿해지거나 색이 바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는 사진 보존기간이 백 년이라길래 이 제품을 선택했어요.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아까 산 거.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 지금 밥 먹는 중인데 칠리가 갑자기 갑자기 아기 옆으로 엄청 가까이 다가왔어요. 지금은 카메라 보고 있는데 아기 쳐다보고 있었어요. 우리 아기 도착. 선생님, 눈을 부릅뜨고 계시네요. 괜찮아요? 잠 다 깨셨어요? 배가 고프실 텐데 어떡하지?
Monsieur, il regarde, il s'entraîne déjà, il regarde là-bas. Et maman? Et maman? Oh, c'est maman!
안녕. Parce que les tout petits, ils voient très très bien les contrastes.
D'accord.
Noir et blanc. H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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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est mieux de ce côté-là, c'est sûr.
C'est maman, ça y est.
Mmh, on aime bien.
Ouais, regarde loin devant pour la photo.
우와.
Voilà, ça c'est super, bravo, comme tu relèves bien la tête, dis donc.
끼네 끝나고 파스타 포장해서 집에 가려고 왔어요. 먹고 가고 싶은데 자리는 없고 애기는 깰 것 같아서 포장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지? 미트볼 같은 건가? 저는 봉골레 시켰고요. 아우, 나는 펜네 아라비아따 뭐 이런 거 시켰나? 이건 뭔지 모르겠네. 까꾸! 엄마 까꾸! 아기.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엄마 아빠의 건강을 위해서.
Tiens.
시. Regarde son ventre, il est rempli. Hein.
Bah ouais. Le test du zombie, c'est le meilleur. Pas zombie, pas faim.
Petit zombie, 우리 좀비. 안녕하세요. 빨리 자야 되는데. 자야지 엄마도 옆에서 같이 자는데. 잘 생각을 안 하네. 밥 먹은 지 얼마나 됐지? 응. 엄마 먹는 거 구경해. 저기 누우니까 울고 여기 앉으니까 안 우네. 조금만 누워있자. 밥 다 먹고 다시 안아줄게.
Qu'est-ce qu'il y a, le petit animal?
Oh là.
C'était quoi ça?